반갑습니다. 함묵나 백칠십육 일 신명기 이십삼 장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지식으로 말씀이 깨달아지고 깨달아진 그 말씀을 가지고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십삼 장의 개요는 총회에 들어올 수 없는 사람들에 대해 언급하는데, 거세한 자와 근친상간을 통해 낳은 사생자들은 들어올 수 없었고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들도 금지되어 있었는데 이들은 발람의 궤계를 통하여 이스라엘을 공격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반면에 에돔 사람과 애굽 사람들은 이스라엘에 속한 지 삼 대가 지나면 들어올 수 있었습니다. 총회에 들어온다는 것은 종교적 예식에 참여할 수 있는 것과 총회 직책을 맡을 수 있는 것과 또한 이스라엘 백성과 결혼할 수 있는 것이라는 견해가 있지만 확실치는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거룩한 선민의 백성에 속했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계속해서 이스라엘 군대가 전쟁하는 동안 진영을 어떻게 정결해야 할지에 대해서 설명하고 이어서 이십오 장까지 시내산 언약 아래 살아가는 백성들에게 요구되는 율법의 본질을 설명하고 또 설명하기 위한 여러 가지 사례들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십삼 장에는 도맹, 도망친 노예를 버리지 말 것, 매춘과 매춘을 통해 벌어들인 소득의 헌금 금지, 백성들 간의 이자거래 금지, 서원의 빠른 성취, 밭에서 곡식과 과일을 따먹는 규례 등 다섯 가지의 작은 사항들을 설명하고 있는 것이 이십삼 장의 전반적인 개요입니다. 오늘 이십삼 장의 단어는 두 번째 설교, 총회입니다. 신명기는 몇 편의 설교라고 이야기했나요? 총 세 편의 설교입니다. 첫 번째 설교는 역사적 관점에서 지나간 사십 년의 역사를 조명하고 있고, 두 번째 설교는 율법, 율법적 관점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도덕적 의무와 정의로운 사회 법규를 기록하고 있으며, 마지막 세 번째 설교는 예언적 관점에서 율법에 대한 순종과 불순종에 따른 하나님의 백성들의 미래 역사를 조망하고 있는 것이 지금 신명기의 전반적인 내용입니다. 우리는 지금 신명기 법 십이 장부터 신명기 법을 보고 있고 마지막 규례인 사회생활에 대한 규례를 보고 있습니다. 즉 사회생활의 규례는 공동체를 중심으로 하고 있으며 또한 그 공동체를 중심으로 하되 이웃사랑이 핵심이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웃사랑, 그것은 용서가 기반되며 또한 그것을 통하여서 이웃을 사랑하게 되는데, 오늘 저는 용서받지 못할 민족에 대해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용서받지 못할 민족. 그것은 삼 절에서 육 절의 말씀이 나오는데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그들에게 속한 자는 십 대뿐 아니라 영원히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그들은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떡과 물로 너희를 길에서 영접하지 아니하고 메소보다미아의 브돌 사람 브올의 아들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너희를 저주하게 하려 하였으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사랑하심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발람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저주를 변하여 복이 되게 하셨나니 네 평생에 그들의 평안함과 형통함을 영원히 구하지 말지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모압과 암몬 자손, 혹시 누구의 자손인지 아시나요? 모압과 암몬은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자녀들입니다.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분명히 하나님의 백성인데 그들은 지금 여호와의 총회의 구원에 이르지 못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에돔, 즉 야곱의 형의 경우, 그 다음에 애굽, 정말 완전히 이방의 땅에 그들은 총회에 들어올 수 있다고 합니다. 몇 대에 할 수 있다고 개요에 나와있죠? 삼 대에 그로, 비, 어, 삼 대가 지나서야 비로소 지금 총회에 들어올 수 있다고 합니다. 결론은 우리가 에돔과 애굽 사람이라고 한다면은 저 같은 경우는 우리 어머니, 아버지, 그리고 저 혜미 기찬이, 이 삼 대, 즉 혜미 기찬이가 이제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올 수 있는 그러한 자격이 생기는데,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아주 간단하고 명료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에돔과 그리고 애굽은 하나님께서 은혜의 도구로 사용했기 때문에 그들은 들어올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마치 하나님께서 차별하는 것처럼 모압과 암몬은 절대로 들어올 수 없다라고 아예 배제시켰다라는 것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용서의 하나님이신데 유독 모압과 암몬에 대해서는 아주 미워하는 상황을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모압과 암몬을 미워하셨을까요? 그것은 불법한 결합으로 모압과 암몬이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소돔과 고모라로 인하여서 롯의 아내는 죽게 되었고, 이제 자녀를 낳기 위하여서 큰딸과 작은 딸이 아빠인 롯에게 술을 먹여서 자녀를 낳게 되는데, 큰딸을 통하여서 모압이 시작되었고 작은 딸로 인하여서 암몬이 시작되었습니다. 어제 이십이 장의 핵심 단어가 무엇이었어요? 순결이었죠.
즉 모압과 암몬은 태생부터가 하나님께서 가증히 여기는 백성이자 순결하지 못한 민족이자 자녀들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님께서는 순결을 하나님께서 기이 보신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암몬과 모압의 태도도 있었습니다. 암몬은 출애굽한 이스라엘을 영접하지 않았고 냉대했으며, 모압은 아예 저주할 지금 선지자를 택하여서 저주하며 적대했던 것이 모압과 암몬입니다. 또한 다른 민족도 나오는데 아말렉이라는 족속이 나옵니다. 이 아말렉은 유명한 것이 지금 약한 자들을 대 이제 걸어가는 그 행진 가운데 약한 자들을 침으로 인하여서 지금 첫 번째 맞아들인 적군이었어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지금 아말렉을 치러 갔고 산 위에서 모세가 기도하며 아론과 훌이 받쳐주고 전쟁했던 그 족속이 아말렉 족속이었어요. 아말렉 족속, 아말렉 족속이 정말 치사해요. 약한 자들을 뒤에서 쳐버리며 그리고 그들을 흩트는 이스라엘 백성 그러한 상황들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아말렉 족속을 결코 잊지 않겠다라고 말씀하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얼마나 화가 나셨으면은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내가 아말렉 족속을 대대에 싸우겠다라고 말할 정도로 아말렉 족속을 아주 증오하셨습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십육 절에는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에 싸운다. 또한 민수기 이십삼 장 이십 절에는 그 종말은 멸망에 이르리로다. 즉 암몬과 모압도 아말렉과 같은 이제 일들로 이뤄지게 될 것이며, 또한 신명기 이십오 장 십칠 절에는 아말렉이 네게 행한 일을 기억하라고 말씀하며, 십구 절에는 너는 천하에서 아말렉에 대한 기억을 지워버리지 말라. 너는 잊지 말라라고 할 정도로 하나님께서는 그 아말렉 족속에 대해 아주 싫어했다라는 것입니다. 모압과 암몬 그리고 아말렉 족속을 통하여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 사람들보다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을 대적하는 그들을 더욱 미워한다라는 것입니다. 다시금요, 정말 중요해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도 분명히 싫어하시고 미워하시면서 그러한 일들 가운데에 하나님께서는 싸워나가지만은, 근데 그들을 때로는 품어주시고 용서하시면서 기다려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셔요. 근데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을 대적한 그 순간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향하여서 싸우시며 미워한다라는 것입니다.
모압과 암몬을 향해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평생에, 즉 하나님 그 평생에 그들의 평안과 형통을 영원히 구하지 않는다. 그리고 너희도 그렇게 하라라고 말씀합니다. 샬롬과 토브, 그 하나님의 그 평화의 조약, 즉 고대 근동에서의 평화의 조약은 샬롬과 형통함, 그것을 구해주는 것인데 하나님께서는 영원히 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우리말 성경입니다. 너희가 사는 동안 그들에게, 즉 모압과 암몬, 더 나아가서 아말렉 족속에게 평화의 조약을 구하지 말라. 절대로 구하지 말라. 그들이 잘되는 꼴을 나는 절대로 볼 수 없다라고 하나님께서는 그렇게까지 말씀합니다. 결코 내 구원에 이르지 못하는 배제된 족속이라고 하나님은 말씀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 백성을 대적하는 그 일이 얼마나 큰지를 우리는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반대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십니다. 우리 민수기 말씀에서 보았다시피 오 절의 말씀을 보면은 발람의 저주 사건에 대해 하나님께서 어떻게 개입하는지 함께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사랑하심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발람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저주를 변하여 복이 되게 하셨나니라고 말씀하면서 그 주체, 내가 사랑하는 그 주체가 누구인지를 말씀하며 내가 너에게 저주가 아닌 복을 내리는 그 사람이 누구인지 내가 너희를 저주하는 발람의 말을 듣지 않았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사랑했다. 즉 언약 백성으로 하나님의 그 자녀로서 사랑했다는 것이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발람의 말, 너를 저주하는, 나를 저주하는 하나님의 백성의 자녀들을 저주하는 그 말을 듣지 않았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저주를 변하여서 복이 되게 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특별히 세 번째 이유가 가능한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뒤집어 엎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뒤집어 엎었느냐? 이미 이루어진 저주를 얼마 후에 축복으로 변했다. 그 의미가 아니라 저주가 임하기 전에 아예 그것을 차단해서 뒤집어 엎어서 우리에게 축복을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를 저주하는 그 말을 듣지 않았고 저주가 변화해서 복이 된 것은, 아, 저주가 우리가 임했다가 하나님의 그 사랑과 복이 바뀐 것이 아니라 아예 저주가 우리 가운데 임하기 전에 아예 뒤집어가지고 완전히 백팔십 도 뒤집어서 우리에게 축복을 주시는 하나님이 우리라는, 어, 그러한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하여서 싸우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싸우시면은 우리가 저주받기 전에 축복을 받지만은, 복을 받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싸우지 않는다라면은 발람이 했던 그 저주를 고스란히 받는 것이, 즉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가지 못한 자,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지 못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업신여기는 그들에게 대해서는 하나님이 보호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총회에 들어온 자와 총회에 들어오지 못한 자의 차이라는 것입니다. 즉 총회에 들어온다는 것은 여호와의 구원 아래에 있으면은 즉 은혜와 긍휼을 받지만은 그 하나님의 테두리 안에 있지 않는다고 한다면은 그 은혜와 긍휼이 사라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불 가운데에 깊은 수렁 가운데에 걸어간다 할지라도 주의 자녀됨을 우리가 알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두 총회에 들어가길 원합니다. 여호와의 구원에 예수님 안에 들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에 또한 주말을 지내는 오늘 금요일 밤 가운데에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이 있는 삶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이십삼 장의 삼 읽기는 하나님께서 무시, 하나님께서 무시하며 영원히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는 그들을 보면서 어떠한 마음을 느끼셨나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구원받음에 감사하며 섬김의 자리에 종의 자리에서 내 이웃을 구원할 수 있도록 기도하는 오늘의 밤, 또한 주말의 삶을 살고 주일의 그 기쁨을 맞이하길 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교회를 위해 그리고 각자의 삶을 위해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의 어떤 것보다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그리하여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심을 감사합니다. 세상에 살면서 모압과 암몬과 때로는 에돔과 애굽과 같은 사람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혹여나 모압과 암몬과 같은 사람을 만나며 주님의 은혜를, 긍휼을 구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있게 하여 주시고, 또한 에돔과 애굽과 같은 사람을 만나면 그들이 나 때문에 은혜의 도구가 되었음을 아버지 보고, 또한 내가 더욱더 주님의 자녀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에돔과 애굽, 모압과 암몬 그들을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들에게 대해서 감사하며 용서하며 그들도 마침내 구원받을 수 있는 주님의 자녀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그 죄악을 끊어내며 함께 그들을 영혼을 바라보며 중보하며 기도할 수 있는 우리 함께하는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